빵. 음. <laughs> 안 돼! 오, 박, 박을 뻔했어. 부스터 온! 부스터 온. 아, 따라왔어. 아, 따라왔어. 받아라! 응. 징징님 일 등인 것 같은데? 응. <laughs> 일 등은 괴롭다고요. 엄청 공격을 많이 받아. 으아, 받았, 박았어. 박았어. 저기 박을 때가 아닌데. 안 돼. 박으면 안 돼. 박으면 안 돼. 와, 이거 점프를 얼마나 뛰는 거야, 이거. 우와, 안 돼. 내 앞으로 가게 할 순 없다. 내 앞으로 가게 할 순 없어. 안 돼. 안 돼. 안 돼.
<laughs> 나 많이 맞고 있는데? 나는 많이 맞. 오케이. <laughs> 오케이. 그 조준을 좀 어느 정도는 보, 조준을 어느 정도 해줘야 돼. 고- 어느 정도 고정이 돼서 이렇게 근처만 쏴주면은 맞긴 맞아요. 야, 엔피씨 엄청 늦게 들어오네. 이제 들어와네. 네. 이게 무조건 엔피씨가 채워지게 돼 있나 봐요. 음, 괜찮은 것 같아. 네, 인원수 없을 때는 엔피씨 있는 거.